저는 모르는 어떤 연극 배우? 남성분이신데 연세가 있으신 이제 그분의 인터뷰, 저는 뵌 적이 없는 분이에요. 성함을 들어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내분이 돌아가셔서 병으로 2년 정도 혼자 사시다가 새로운 분을 만나셔서 이제 같이 사실혼 관계로 사시는데, 그것 때문에 두 따님분들이 화가 나셔서 어떻게 엄마가 돌아가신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그럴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화가 나셔서 이렇게 연락을 끊으셨대요. 그래서 어떤 마음인지는 알지만 본인에게도 이 사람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어쩔 수는 없다. 그 아이들은 다 결혼해서 독립해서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어쨌든 본인 잘못이니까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슴이 아프고 보고 싶고 손주들도 보고 싶고 그런 식으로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보면서 그 두 따님분들이 정말 어떻게 저러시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이야기의 진실을 파헤치자면 한쪽 이야기만 들어서는 안 되고 양쪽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하겠지만 그래도 전제를, 지금 이 영상의 전제를 연극 배우 남성분의 말씀이 다 100% 진실이다 라고 놓고 생각을 하는 경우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만약에 아내분이 살아계셨을 때 이분이 속을 많이 썩이셨고 여자 문제로 무슨 바람을 피우셨거나 충실하지 않으셨거나 사랑하지 않으셨거나 그러셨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제 쪽에서도 그게 아니라 정말 사랑하셨는데 이제 편찮으셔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간호를 하시고 그러다 돌아가셔서 2년 후에 이제 새로운 사람을 사귀셨다. 딱 그런 깨끗한 시나리오를 놓고 본다면 저는 따님들이 잘못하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걸 이제 제가 기사에서 읽었는데 오늘은 아니고 조금 됐어요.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근데 그때 댓글들도 다 읽었었는데 갑론을박이 굉장히 거센 그런 토픽이었고, 어떤 분들은 저처럼 생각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아버지를 욕하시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러셨는데, 이제 저의 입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로 돌아가냐면 제가 몇 달 전에 드린 이야기 중에 이 호러 영화, B급 호러 영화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삶의 관점이 달라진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 이야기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로 넘어가야 해요. 저는 항상 어떤 진실이나 진리를 찾아가려고 할 때 극단적인 상황을 상상하거든요. 왜냐면 인간의 진심, 본능 그런 게 드러나는 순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극단적인 상황이 에서만 드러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그 영화 이야기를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정리를 하자면, 어떤 미친 두 인간들이 행복해 보이는 가정집에 들어와서 그들을 다 묶고 엄마 아빠를 결박하고, 너희들이 정말 행복한 것 같냐? 아니다. 너희들은 다만 무지해서 이렇게 행복하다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것뿐이다. 그리고 서로를 사랑한다고 하지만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은 사실 딱 한 명으로 정해져 있다. 나머지는 다 들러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엄마에게 총을 쥐어주면서 이제 너가 가장 덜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죽여라, 쏴라. 그래야만 나머지 가족들을 살릴 수 있다. 그걸 하지 않으면 우리가 너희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걸 왜 이렇게 서로 공격을 못하냐, 반항을 못하냐, 아니면 차라리 나 자신을 쏘겠다 이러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그 모든 걸 엄마가 다 안 해보신 게 아니거든요. 다 해보실 수 있는 걸 다 해보셨는데도 도저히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첫 번째로는 남편을 쏘시고 그 다음에 두 아이들을 살렸다고 생각하셨는데 그 둘 중에서도 또 고르라고 하니까 그때는 엄청 힘들게 힘들게 도저히 못하겠다고 하시다가 결국 그들이 두 아들을 다 죽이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둘째를 쏘고 첫 번째 아들을 구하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 두 모자가 살아남는 그런 이야기였는데 그걸 제가 보면서 느낀 게 많았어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저는 그게 생각이 드는 게 사실 그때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조금 충격적일 것 같아서 부모님들께서 들으시면 그냥 안 하고 넘어갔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자식들은 이제 독립을 하고 어른이 돼서 자신만의 가정이 생기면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자식들이 생기면 부모님들이 최선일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런 상황, 극단적인 상황을 놓고 보았을 때 거기에 부모님도 계셨다고 생각을 한다면 아마 첫 번째로 희생되시는 분들은 부모님들이 아니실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들은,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분명히 어떻게 자기 부모를 살려야지 그럴 수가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아마 그분들도 마음속으로는 깊은 곳에서는 아실 거예요. 왜냐면 본인들이 자식의 입장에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시면요. 자기 아내를 쏠 수 있나, 자기 남편을 쏠 수 있나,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자기 토끼 같은 자식들을 쏠 수 있나. 그리고 그들은 현재나 미래를 상징하는 그런 사람들이고 부모님들은 나이가 들어가시는, 연세가 들어가시는 과거에 감사했던 분들, 나를 있게 해주신 분들, 과거를 상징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대부분이 그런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생각을 해보아도 자식된 입장에서 부모님에게 자꾸 이런 제재를 가하면서 우리만 보고 사셔라. 무슨 다 늙어서 연애냐 사랑이냐 뭐 그런 이성 친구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게 얼마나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건지 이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다고 이런 선택을 하는 자식들을 개인의 그런 나쁜 성향이나 잘못 자람으로 몰아갈 수 없는 게 이건 그냥 인류 보편의 본능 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또 그런 속담 비슷하게 있지만 내리사랑 그런 느낌으로 그냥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 나이가 들어가시는, 연세가 들어가시는 부모님들은 인류학적으로 보았을 때도 이제 뒤에 남으실 분들, 과거를 상징하시는 분들, 그런데 아이나 나와 같이 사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미래를 갖고 나갈 사람들, 한마디로 추억과 희망 사이의 선택. 그렇다면 인류는 계속해서 살아남아야 하고 그 후세를 남기면서 종족 보존을 해야 하는 의무이자 본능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희망 쪽으로 마음이 기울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나쁜 자식들, 나쁜 아이들로 몰아갈 수는 절대 없고 인류학적인 그런 그냥 인류 보편의 뼛속까지 박혀있는 DNA적, 유전자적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장 쉽게 그걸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본인을 부모가 아닌 자식의 입장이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 나라면 상상을 해보시면 그냥 바로 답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나에게도 분명 내 자식이 내 부모보다 더 우선순위가 될 거니까요. 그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섭섭할 이유도 없습니다. 다만 그냥 인간이 인간한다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영화 평론이라 그러면 그렇고 그냥 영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일본의 호러 영화 링을 말씀드리면서 고정 댓글에 썼었는데 길게 거기서도 비록 호러 영화지만 교훈이 있거든요. 마지막 장면에서 그 이제 대충의 대략적인 내용이 그 귀신, 억울하게 죽은 귀신의 영상을 본 사람들은 비디오 테이프로 이런 귀신의 저주에 걸리고 그래서 얼마 있다 이제 죽게 되는데 그걸 저주를 풀기 위한 방법은 딱 하나, 다른 사람에게 그 비디오 테이프를 보여주는 것. 그럼 자기는 그 저주에서 풀려나거든요. 그 영화에서 여자 주인공이 그걸 영화가 끝나기 5분 전인가 알게 돼요. 그 비밀을. 그런데 자기 아이 아들, 초등학생 아들이 저주에 걸린 거예요. 그때 이제 패닉에 빠진 거죠. 내 아이가 이제 곧 있으면 죽으니까 저주 때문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전화를 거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예요. 친아버지. 아버지 저 지금 거기 가려고요. 바쁘세요? 뭐 하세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아니 나 집에 있는데 왜? 그러니까 뭐 좀 보여드릴 게 있어서요. 그러면서 카메라가 그 귀신이 들어있는 비디오 테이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자기 아이에게 걸린 귀신의 저주를 풀기 위해서 지금 긴급한 시간이 없는 상황이니까 아버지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 아버지에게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그것만 보아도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우선순위를 알 수 있잖아요. 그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평소에는 물론 아무도 인정하고 싶지 않을 테고 인정하지 않겠지만 저는 이게 팩트라고 생각하고, 어떤 분은 그냥 우선은 아버지에게 너무 급하니까 그 저주를 옮기고 시간을 벌어서 아버지의 저주도 풀어드리려고 했겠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말씀하시겠지만 그걸 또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아무리 그렇다고 한들 만약 반대의 경우였다면 내 아버지가 그 저주에 걸린 상태였고 시간이 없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생각나는 사람이 내 초등학생 아들밖에 없는데 그 아들에게 그 저주를 옮겼을까? 잠시라도?
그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아마 절대 안 했을 거거든요. 그것만 보아도 우선순위가 나오고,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따님들은 아직 좀 철이 없으시다. 아버지도 이제 본인들에게 아무리 소중하다 한들 절대 우선순위에 있으신 분이 아니신데 어머님을 위한다는 핑계로 결국은 본인들이 불편한 그런 꼴은 보고 싶지 않다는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가 새로운 분과 행복하게 사시는 걸 도저히 두고 볼 수 없다. 차라리 연을 끊겠다. 그렇게 나오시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아버지는 단지 본인들이 아버지라는 이유만으로, 그리고 한때 본인들이 어머니의 배우자였다는 이유만으로 평생 남은 시간을 그렇게 홀로 외롭게 살다 가시라는 건지, 그게 책임감이 있는 건지, 그게 사랑인 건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적나라하게 파헤치자면 그건 어머님을 위한 핑계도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그저 돈 때문인 경우도 많거든요. 그냥 아버지의 유산을 나눠야 할까봐, 애먼 본인들 입장에선 애먼 여자에게 빼앗길까봐 그런 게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건 그냥 이기심일 뿐이고 아버지도 한 인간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세상에 태어나서 행복하게 살다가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그걸 깊이 헤아린다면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궁극적인 주제는 결국 부모님들께서는 자식들에게 너무 그렇게 다 퍼주시고 너무 외사랑은 하지 마시고 본인 옆에 계셔주시는 옆지기님, 그런 B급 호러 영화의 상황이라면 본인을 가장 최선으로 생각하실 그 한 분, 그분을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그분에게 온전히 마음을 쏟으시면서 행복하게 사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이미 다 컸다면요. 독립을 했고, 그리고 자식들을 탓할 필요도 없으시고 그건 그냥 인류 보편의 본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